예, 안녕하세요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. 아, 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 열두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예, 지금 점심시간에 나왔고요. 아, 지금 오늘은 제가 여기 관리하는 논입니다. 아, 벼가 아주 뭐 잘 컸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이삭이 피기 시작해가지고, 예, 벼꽃이 폈습니다. 벼꽃. 벼꽃을 구경하신 분들이 모르겠습니다. 농촌에 사시는 분들은 벼꽃을 잘 아시는데, 에, 도시에 계신 분들은 벼꽃을 잘 모릅니다. 벼가 꽃이 피는지도 잘 모릅니다. 그래서 벼꽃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벼가 이제 출수를 해가지고 이삭이 올라왔습니다. 그죠? 이삭이 올라왔는데 지금 요 하얀 거 보이시죠? 하얀 거 요게 벼꽃입니다. 예. 요게 이제 바람에 의해 가지고 수정이 되는 거예요. 수정이 돼 가지고, 어, 예, 안에 그러니까 알맹이가 맺혀지는 거예요. 쌀, 쌀알이 되, 되어 가는 거예요. 이 수정이 안 되면은 쭉정이가 됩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이게 보통 언제 수정이 잘 이루어지냐면은 아침에, 어, 벼꽃이 활발하게 피는 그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 요 사이에 벼가 꽃이 펴가지고 수정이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. 이 이삭이 바람에 의해 가지고 흔들리면서, 예, 예, 수, 수분이 날라와 가지고 수정을 시켜주는 거예요. 이 꽃, 꽃입니다. 어, 지금 이거 올리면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그죠? 하얀 거 요거는 벼꽃입니다. 네. 어, 지금 뭐 제가 이거 농약 한번 사용하지도 않았습니다. 지금 뭐 다른 분들 농약도 치고 이래 합니다. 지금 뭐 문고병이라든지 도열병이라든지 이런 게 와가지고, 어, 벼논에 농약을 많이 치기도 해요. 근데 제가 지금 농약을 안 친 지가 몇 년 됐습니다. 제가 농사를 짓고 난 다음부터는 농약을 안 쳤어요. 예, 하니까는 집에 어르신이 많이 뭐라 하세요. 아, 농약을 안 치니까 병이 들어가지고 주저앉는다고. 그거 주저앉는 부분은 일부분입니다. 전체적으로 주저앉지 않습니다. 예, 그거 농약값도 안 나옵니다. 그 농약 사다 치면은 농약값보다도 적은 양이에요, 실제적으로는. 에, 뭐 웬만하면은 비료, 화학 비료도 거의 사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제가 어머님이 계속 뭐 화학 비료 써야 된다, 뭐 농약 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부분들이 조금은 있어요. 그렇지만 이게 한 삼 년에서 삼 년 정도면 무투입으로 농사를 짓고 나면은 관행농업에 비료 퇴비를 주는 거, 농약을 치는 것만큼 수확이 올라옵니다. 올라오는데 그걸 못 견뎌요, 사람들이. 대부분의 농사 짓는 사람들은 뭐 요즘 기계로 하, 일을 하기 때문에 예, 벼꽃이 잘 피고 있죠. 예, 지난번에는 제가 여기에 우렁이 농법이라 해가지고 우렁이를 갖다 놓고 이래 했었는데, 예, 원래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. 어, 아무튼 뭐 건강하게 자라가지고.